연수구에선 재외동포청 인천 유치를 기원하는 주민들의 열기가 뜨겁습니다. 7만여 명이 동참한 서명운동에 이어 이번엔 500여 명의 주민들이 재외동포청 인천 유치를 위해 거리로 나섰습니다. 보도에 이하영 기자입니다.
연수구청 한마음광장 앞에 모인 수백 명의 주민들. 재외동포청 인천 유치에 힘을 보태기 위해 연수구 주민들이 나섰습니다. 모인 주민들은 미리 준비한 피켓과 현수막을 들고 행진을 이어갑니다.
재외동포청 인천 유치를 기원합니다. 연수구 화이팅!
함박마을에 거주 중인 고려인 예카트리나 씨도 동참했습니다. 고려인들이 많은 연수구에 재외동포청이 들어섰으면 하는 마음을 담았습니다.
인천시에서 8천명 이상 고려인들이 살아서 그리고 꼭 인천에 있으면 너무 좋겠습니다. 우리 재외동포 많이 기다리고 있어요. Welcome, welcome to Incheon. We're waiting for you.
오는 6월 출범을 앞두고 있는 재외동포청 유치를 위해 인천시가 총력을 기울이고 있는 가운데 연수구도 유치전에 합세했습니다. 7만여 명의 재외동포청 인천 유치를 기원하는 주민 서명부를 시에 전달한 데 이어 구의회에서도 인천 유치를 위한 결의문을 채택하기도 했습니다. 이날 500여 명의 주민들은 지역 곳곳 거리 일대를 돌며 유치를 기원하는 거리 홍보 활동을 이어갔습니다.
뜨거운 41만 연수군의 성원을 담은 그런 재외동포청 유치를 기원하는 그런 오늘 가두 행진을 하는 그 시작점이 바로 오늘입니다. 그는 인천 유치에 대한 당위성을 이야기하고 연수구가 소속된 인천이 돼야 된다. 여기에 초점을 맞추는 겁니다.
연수구는 외교부의 재외동포청 유치도시 발표 시점까지 지역 내에서 릴레이 캠페인을 전개하는 등 유치 분위기를 끌어올리는 데 힘을 모아갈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NIB 뉴스 이하영입니다.